주입하는 그런 강의는 아니고 저랑 같이 대화를 하면서 서로에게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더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취업 준비생들을 위한 직무 설계 관련 어, 소개를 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자동차 설계는 어떤 것을 하는 일인지 소개하는 자리였습니다. 어, 확실히 이제 취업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이 자리에 대해서 진짜 진심으로 어, 참여를 했고, 제가 설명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질문도 많이 하고 본인들의 의견들을 내면서 본인들이 얻어갈 수 있는 거를 최대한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취창업 담당이고요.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을 만들어준다기보다는 뭔가 고용률 올려야 되고 뭐 무조건 취창업을 시켜야 되고 이런 위주의 프로그램들을 대부분 많이 하고 있어서 최대한 그것보다는 이 사람들이 여기서 뭐 같이 만나서 얘기도 하고 좀 커뮤니티도 만들 수 있으면 제일 좋고, 여기 이용하는 청년들한테 진짜 필요한 게 뭔지를 제일 고민하고 거기에 맞춰서 프로그램을 짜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이런 다양한 브랜드들이 모여있는 회사예요. 실제로 제가 대학교나 아니면 취업센터 같은 데서 이제 강의는 해봤지만 이렇게 청년들을 위한 자리에서는 처음 해봤는데요. 뭐 이십 명, 삼십 명 학생들을 앞에서 두고 혼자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소규모 학생들을 데리고 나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걸 어떻게 풀어나갈까 고민을 참 많이 했었는데요. 이렇게 청년센터에서 자리도 잘 마련해주고, 그리고 이제 형과 동생이 대화하는 것처럼 더, 더 가까운 거리에서 친밀감을 느끼면서 서로의 고민을 털어놓고 거기에 대한 솔루션을 주는 이런 자리가 참 인상 깊었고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 바로 지금 망설이지 말고 지금 누가 뭐라 해도 상관없어. 난 흐름이 가는 대로 부딪혀보는 거야. Take me to the moon tonight. 누구나 한 번쯤 지쳐서 주저앉고 싶은 걸 알고 있어. 그래 나 역시 그랬었어. 재능이 없다고.